부동산 투자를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언제 투자하는 게 좋냐는 투자 적기에 관한 것인데요. 오늘은 부동산 투자 적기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뉴스에서 부동산 가격 하락에 관한 소식이나 금리 상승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 부동산 투자를 준비하시던 분들은 대부분 지금은 부동산 투자를 할 시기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물론 부동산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은 시기에 투자를 하게 되면 부동산 시장이 좋을 때보다 위험성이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면 부동산 시장이 활황기에 있을 때 투자하는 것이 답일까요? 부동산 시장이 막 활황기로 접어들었을 때 투자를 하게 되면 수익을 얻기 좀 더 수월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전체 부동산 시장의 활황기를 투자 적기 판단의 기준으로 삼는 것이 무조건 맞는 것은 아닙니다. 어느 지역인지, 그 지역에 개발 호재나 부동산 가격 하락 요인이 있는지 등에 따라 너무나 많은 변수가 작용하고 많은 분석이 필요합니다. 저는 많은 분들이 언제 부동산 투자를 해야 하느냐는 질문에 오히려 반문을 합니다. 사려는 부동산이 있느냐라고 말이죠. 저는 왜 오히려 이렇게 반문을 하는 걸까요? 사실 부동산 시장 상황과 부동산 투자 적기는 크게 관련성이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만약 시세 차익을 위한 투자를 하신다면 투자 시기가 중요하시겠지만 우리는 시세 차익이 아닌 현금 흐름을 위해 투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투자 부동산의 자체 수익률이지 시장 상황이 아닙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반발을 하실 수도 있지만 제 경험이나 주변에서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부동산 투자의 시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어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면 그만큼 수익을 조금 덜 내더라도 투자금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고 금리가 상승하여 대출에 대한 부담이 오면 자연스럽게 부동산 가격은 하락하게 됩니다. 결국 부동산도 수요 공급의 원리가 작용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절대 부동산도 수요자의 생각보다 비싸게 팔릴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동산 시장이 얼어붙었다고 해서 무조건 여러분이 부동산 투자로 손해를 보지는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부동산 시장 상황이 좋을 때 구입을 했다가 부동산 시장 상황이 안 좋아진 경우에는 여러분이 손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부동산 시장 상황이 좋아질 때까지 그 부동산을 보유하거나 손절해야 하는 경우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도 분명히 수익률을 계산해보고 부동산을 구입하셨을 테니 좋은 투자 물건을 구입하셨다면 부동산 시장이 나빠지더라도 그 전에 얻은 수익으로 부동산 시장이 좋아질 때까지 버틸 수 있는 힘을 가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결국 경제학의 수요와 공급 법칙 때문에 수익률은 어느 정도 선을 유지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은 투자 시기에 대한 고민보다는 어떠한 부동산을 매입할 것이고 그 부동산이 어떤 수익 구조를 가지는지 그것을 분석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더 바람직합니다. 어떤 시장 상황이든 매입 당시 수익률이 평균 수익률보다 좋은 부동산을 매입하면 수익률이 조금 낮아지더라도 크게 손해를 보지 않을 수 있으니 말이죠. 부동산 시장 상황에 대한 관심과 분석을 하는 것은 투자자 입장에서 바람직한 행동이긴 하지만 부동산 시장 상황이 어떤지가 여러분의 투자 적기를 판단하는 첫 번째 조건이 되어서는 곤란하다는 얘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부동산 시장 상황에 관계없이 여러분이 평균 수익률보다 좋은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대출 이자 상승이나 부동산 시장 상황이 나빠져도 평균적인 수익률을 낼 수 있는 부동산을 찾으셨다면 여러분의 투자에는 크게 문제될 것이 없다는 것을 알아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여러분 부자 되십시오.